안녕하세요. 포라와 함께하는 티처스 과학교구 만들기 시간이에요. 오늘은 빛을 바라보는 해바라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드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영상을 참고한다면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빛을 바라보는 해바라기는 빛을 쫓는 단일 칩 컴퓨터를 사용하여 주변의 밝기를 계산하고 그 빛을 추적하는 효과를 보여줘요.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스텝 1. 재료들을 준비해주세요. 스텝 2. 4mm 나사를 사용하여 1번 판의 메인 제어보드를 조립합니다. 스텝 3. 먼저 TT모터를 1번 보드의 구멍 위치에 고정한 후 TT모터의 전선을 메인 제어보드에 삽입합니다. 스텝 4. TT모터의 반대쪽을 2번 판의 구멍 위치에 고정합니다. 인쇄된 쪽이 앞면에 오도록 조립합니다. 스텝 5. 1번 판과 2번 판의 양쪽에 각각 2개의 3번 판을 조립합니다. 스텝 6. 7mm 나사를 사용하여 5번 판에 4번 판을 조립합니다. 스텝 7. 7mm 나사를 사용하여 5번 판에 6번 판 2개를 설치합니다.
스텝 8. 2번 판의 구멍에 나와 있는 모터 샤프트에 4번 판을 끼워줍니다. 스텝 9. 스텝 7단계에서 만든 부품을 7mm 나사를 사용하여 모터 샤프트에 고정합니다. 스텝 10. 7mm 나사를 사용하여 8번 판에 7번 판을 조립합니다. 스텝 11. 4mm 나사를 사용하여 8번 판에 dual 채널 조도 센서를 고정한 다음 double end 터미널 케이블을 조도 센서의 인터페이스에 삽입합니다.
스텝 12. 7mm 나사를 사용하여 두 개의 6번 판에 8번 판을 끼워줍니다. 스텝 13. 양면 테이프를 9번 판에 붙인 후 배터리 박스의 전선을 9번 판의 전선 구멍으로 통과시킵니다. 그 다음 배터리 박스를 양면 테이프에 붙입니다. 스텝 14. 7mm 나사로 3번 판에 9번 판을 끼워줍니다. 2번 판의 구멍으로 double end terminal 케이블을 집어넣어줍니다. 그 다음 7mm 나사로 3번 판에 10번 판을 끼워줍니다.
스텝 15. 배터리 박스의 전선과 double end 터미널 케이블을 메인 제어보드에 꽂은 다음 메인 제어보드의 전위차계를 돌려 광원의 감도를 조정합니다. 스텝 16. 빛을 바라보는 해바라기 완성. 듀얼 채널 조도 센서의 광원이 조사되고 빛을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광원을 쫓아갑니다. 태양을 쫓는 빛은 전선 때문에 한 바퀴 돌면 다시 돌지 못하고 돌아와야 합니다.